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철 물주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통상적으로 겨울에는 물을 주지 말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어, 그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겨울철에 너무 굶겨버리면 뿌리가 고사돼 가지고, 어, 봄에 어, 무름병이 오거나 아니면 폭삭 주저앉는 그런, 어, 현상과 마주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매년 겨울 같은 경우는 주기적으로 물을 주려고 노력을 합니다. 단 이월만큼은 단수를 하는데요. 가끔 베란다에 햇살이 많이 들어오지 않아서 다육이들이 웃자라기 때문에 물을 굶긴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너무 굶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웃자람이 곧 나쁜 것만은 아닌데요. 너무 마-, 줄기가 너무 콩나물처럼 쑥쑥 올라오게 되면 기온이 급격하게 내려가면서 이 연약한 줄기가, 어, 냉해를 입어가지고 꺾이는 경우가 가끔 발생하긴 하지만, 그래도 베란다에 두세 시간 정도 햇살이 들어오는 곳에 화분을 놓고 키운다 그러면 그런 웃자람도, 어, 시간이 지나면 멋진 줄기가 된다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음, 일월 말까지는, 어, 이십 일에, 늦어도 이십 일에 한 번씩 주고요. 저 뒤쪽에 있는 두들레아 같은 경우는, 어, 칠 일에 한 번씩 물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속에 보이는 캐스피토사 같은 경우도, 어, 지난주에 물을 주고 갔습니다. 만졌을 때 단단함이 보이고요. 저 뒤쪽에 있는 파키피덤 같은 경우도, 어, 지난주에 물을 주고 가가지고 이렇게 물을 흡수해 가지고 통통한 얼굴을 보여주고 있죠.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음, 단단하게 잎이 뻗고 있는 그런 얼굴을 보고 있습니다. 이 두들레아 같은 경우는, 어, 겨울에 자라는 그런 품종들이기 때문에 물을 굶겨버리면, 어, 멋지게 모양을 만들 수도 없고 멋진 성장도, 어, 멋진 수형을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주기적인 물주기가 아주 좋습니다. 간혹 물을 주고 나서 한 이, 삼 일 지나도 물에 반응을 하지 않는 그런 다육이들이 있는데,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완전하게 뿌리가 멈춰 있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재차 물을 주면 결국은 뿌리가 냉해를 입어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물을 주고 나서는 이, 삼 일 정도 지나가지고 잎을 만져야 되는데요. 지금 영상 속 앞에 보이는 링고스타 같은 경우는 사 일 전에 물을 주고 갔습니다. 물을 주고 가가지고 이렇게 만졌을 때 정말 꽉 만졌는데도 단단하게 물을 끌어올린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런 잎이 두껍고, 어, 창계열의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어, 여름보다도 오히려 아, 십이월에서 일월에 또 성장을 하는 그런 참 특이한 그런 품종들이기 때문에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는, 어, 다육이라 그러면, 어, 이월 초까지는 물을 주면서 키워도 된다. 단 하루에 햇살이 세 시간 이하라고 한다 그러면 잎을 만져가지고 잎이 말랑말랑 거렸을 때 물을 주는데, 물의 양은 화분이 가득 다 적게 물을 주면 안 되고요. 화분 윗부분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젖는 적게 준다라는 생각, 생각을 하고 물을 주는 게 좋습니다. 이 옆에 있는 레티지아 같은 경우도 얼굴을 보면 약간 물이 부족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이렇게 잎이 안쪽으로 접히는 게 눈에 보이시죠? 이런 상태면 물을 줘야지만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이월을 안전하게 날 수 있습니다. 물을 너무 잎에 담고 있지 않으면 냉해를 입을 확률이 더 높아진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오늘은 하우스에 오자마자 이 원종복랑 금들 위주로 해가지고 물을 줬습니다. 이쪽 보면 오늘 아침에 물을 준 흔적들이 이렇게 보이죠? 저 뒤쪽에 있는 화분들 같은 경우도, 어, 물을 줬습니다. 이 원종복랑금 같이 겨울에, 예, 기온이 낮아졌을 때 성장을 하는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어, 겨울에 무조건 물을 굶겨버리면 지금 영상 속에 안쪽에 보이는, 어, 자구들이 제대로 성장을 하지 못한 상태로, 어, 냉해를 입어가지고 떨어지거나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월 빼고는 물을 주기적으로 주어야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월 빼고는 거의, 어, 일조량 자체가 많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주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물을 한 번에 많은 양을 주기보다는 찔끔찔끔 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다육이 같은 경우는 잎을 예쁘게 균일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날짜를 정해 가지고 주기적으로 물을 줘야 되는데요. 단 겨울 같은 경우는, 어, 물을 너무 과하게 주면 낮은 기온과 결합해서 결국은, 어, 뿌리가 냉해를 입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겨울만큼은 찔끔찔끔 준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물을 주고 나서는 꼭 말씀드리지만 잎이 떨어지는지 아니면 잎이 검게 무르는지를 꼭 살피셔야 됩니다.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 어, 뿌리가 썩어 가지고 결국은 어, 죽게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햇살이 비출 때 잎의 색감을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지금 롤리폴리 같은 경우도 딱 보면 이 멀리서 보면 잎이 수분을 많이 끌어올리고 있는 것 같지만 이 아랫부분을 보시면 잎이 벌써 주름이 져 있죠. 이 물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오늘 아침에 오자마자 물을 화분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적게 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물을 준 상태고요.
그리고 이 지금 잎이 넓은 이런 품종들 같은 경우는 물을 많이 좋아하는 품종들이지만 또 냉해에 약한 품종들이기 때문에 이런 품종들 같은 경우는 십 일에 한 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웃자라도 참 예쁜 그런 품종들이기 때문에 겨울에 웃자란다고 물을 굶기기보다는 어 약간 줄기가 웃자라도 과감하게 물을 주고 봄에 햇살이 좋은 자리에 두게 되면 또 예쁜 수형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큰 부담을 갖지 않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끝으로 겨울철 다육이 물주기 같은 경우는 가끔 어, 겨울에 분갈이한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물을 주게 되면 물을 제대로 아랫부분까지 빠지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 분갈이한 지 얼마 안 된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물이 바닥까지 내려가는지를 꼭 확인하시고 물의 양을 어, 조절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혹 물을 줬는데 왜 잎이 말랑말랑거리지 그러는 경우는 뿌리까지 물이 전달되지 않은 상태에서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발생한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겨울철 물주기는 어, 밤 시간보다는 아침 시간에 물을 줘가지고 햇살이 많이 들어오는 시간대를 거쳐가지고 수분이 빠르게 마를, 마르게 환경을 만들어 주는 게 어, 다육이를 겨울철에 안전하게 물을 주면서 키울 수 있는 어, 팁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